멋진 사람을 한눈에 알아보는 8가지. 1. 말보다 행동이 앞선다. 아무리 멋진 말을 해도 결국 사람의 진심은 행동에 드러난다. 말없이도 주변을 배려하는 사람이 진짜 멋진 사람이다. 2. 약한 존재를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 동물, 아이, 아르바이트 직원. 힘없는 존재에게도 따뜻하게 대하는 사람은 내면이 단단하다. 3. 자리를 빛내기보다 자리를 살린다. 어딜 가든 중심에 서려 하기보다 주변 사람들을 편안하게 만드는 사람이 진짜 품격 있는 사람이다. 4. 불편한 진실도 부드럽게 말할 줄 안다. 정직하면서도 상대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는 법. 그 균형을 아는 사람은 인격이 성숙한 사람이다. 5. 타인의 시간과 노력을 존중한다. 지각하지 않고 약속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 이기심 없는 배려는 그 사람의 인생 태도를 말해준다. 6. 조용한 순간에도 존재감이 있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그 자리에 있음만으로 공간이 단정해지는 사람. 멋짐은 과시가 아니라 무게다. 7. 유머가 품격 있다. 남을 깎아내리거나 가볍게 웃기지 않고 센스 있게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드는 사람은 진짜 멋있는 사람이다. 8. 자기 삶의 중심이 분명하다. 유행보다 가치, 타인의 시선보다 자신의 신념을 좇는다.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야말로 가장 멋진 매력이다.